파란 나라를 보았니? 꿈과 사랑이 가득한 파란 나라를 보았니?
지구 빙빙 돌아가는 게 지구지.
오만 백성이 세상을 살아가는 근본이 다 지구 덕분입니다.
흐르는 파란 나라를 보았니? 울타리가 없는 나라다.
지난 일요일에 찾은 조천읍 선흘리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마을 체육관에 불이 환하게 밝혀져 있는데요. 지구의 날 전시 준비가 한창입니다. 그림을 그린 주인공들은 선흘리 열 명의 할머니들. 선흘 그림 할망으로 잘 알려진 할머니 작가들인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자신들의 삶을 그림으로 표현하기 시작하면서 이미 여러 번의 전시회를 가졌죠.
저도 몇 번 본 적 있어요. 그림이 아주 솔직하면서도 그래서 또 마음을 뭉클하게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오늘은 할머니들이 지구의 날을 맞아서
우리가 이 지구에 살고 있지만 사실은 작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어떤 지구에 살고 있는지 잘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공유하고 할머니들과 함께 여럿이 모여 사는 이 오만 백성의 지구가 어떠한지 화답하는 그림들을 모아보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전시회 문이 열리고 관객들이 모여듭니다. 할머니들의 최신 작품을 공개하는 첫날이라 관심이 아주 높은데요. 오늘 전시된 작품은 총 육십여 점. 지구와 환경을 생각하며 한 달여간 준비했습니다. 집 앞에 나무, 풀, 새, 꽃. 할머니들이 늘 보아온 것들이 모두 그림의 소재가 됐는데요.
와, 할머니들께서 큐레이터가 돼서 직접 그림 설명도 해주시네요.
네, 그림을 그린 이유와 지구에 대한 나름의 생각들을 관객들에게 직접 전달하셨어요.
이런 가지는 가지도 채소로 먹는 거고, 이제 요건 천매. 그러니까 고기를 경 많이 먹지 말고 채소만 먹어도 살아간다. 이렇게 해서 내가 이거 배치기린 거예요.
예, 기록하고 요것도 이제 가지도 이제 모든 어른들이 다 좋아하는 이 채소라 맛이. 그래서 기린 겁니다. 이게 나가 생각하면 기린 거.
우리가 지금은 육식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할머니 그림을 어, 보니까 채소를 먹어도 잘 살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 좀 그런 거에 대한 반성을 하게 되고 아, 앞으로 채식을 지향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 그걸 담아서 옛날 어린 시절부터 그 겪었던 일, 뭐 손목이고 이런 것들에서 자연적인 자연에서 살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마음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들의 전시장 한쪽에선 또 다른 전시가 진행됐습니다. 멸종위기 새 사진전인데요. 환경 악화로 점점 사라지고 있는 새들의 모습을 담은 사진들입니다. 한데 이 사진 누가 찍었을까요?
글쎄요. 어머, 설마 저 어린 학생들인가요?
네, 초등학생 세 명이 직접 찍은 작품들이랍니다.
아유, 정말 훌륭한 어린이들이네요.
위해서 내가 그리고 찾은 거야.
<laughs>
약 삼 년 전인데 이유는 제가 예전부터 약초를 좋아했는데 그 약초와 새의 관련성을 알고 그 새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일으키는 기후변화 때문에 새 개체수가 감소하고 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새에 관심을 가지고 지구 환경, 환경에 대해 관심을 가지면 좋겠어요.
이번엔 바닷속으로 갑니다. 제주 산호 사진전인데요. 현직 해녀가 직접 찍은 제주 바다의 산호들입니다. 사라져가는 산호를 통해 제주 바닷속의 현실을 알리고 싶었다는데요.
산호들이 이렇게 수온에 되게 민감해서 바다의 생태를 잘 보여주는 동물이에요. 근데 지금 제주도에 있는 산호들 중에 돌산호들이 연산호를 이렇게 덮어가는 그런 사진들을 찍고 있고, 그 안에서도 또 어, 다른 산호들을 위협하는 그런 뭐 낚싯줄이나 그런 폐어구들, 그런 모습들을 내가 남겨두고 보여줘야겠다 해서 더 열심히 찍고 있어요.
관객들이 가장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입니다.
선흘 할머니들과 함께하는 그림 그리기 순서인데요. 할머니들의 그림을 감상하고 이야기를 나눈 관객들이 지구에 대한 자신의 생각들을 담아 그리기를 시작합니다.
이제 이치록 색칠이나 멋지게 기리지 않은 색이라.
<laughs> 할머니들의 영향을 받아서일까요? 어쩐지 할머니들의 그림과 좀 닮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이 지구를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이 할머니들과 닮아 있는 것 같죠?
할머니들 그림도 잘 그리시고 이야기도 재밌었어요.
무지개라는 게 희망과 행복을 상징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늘에서 좀 깨끗하고 행복을 주는 그런 무지개비가 내렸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담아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할머님들이 작품이 뭔가 우리들에게 여운을 주고 감동을 크게 줘서 이런 사업이나 아니면 이런 프로그램들이 계속 이뤄지면 저희들에게도 영향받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오늘 주제가 지구의 날이다 보니까 할머님들이 생각하는 지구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어요.
선흘리 작은 마을에서 전하는 지구에 대한 생각. 삶의 지혜와 소중한 마음들이 어우러져 우리의 지구를 다시 돌아보게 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